아니, 로드맨 아닙니까? 여기 어쩐 일이세요?
지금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지금 오늘 뭐 한다고 그래가지고 오라고 그래서 바로 왔는데 지금 11시에 하자고 그래놓고 저 11시 20분인데 말이야.
아, 진짜요?
네.
아, 시계가 없네.
취조실이면 불 끄고 핀을 떠붙이면 되는데 원래. 미안합니다. 오늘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뉴팩트맨
실패로 끝나지 않게끔 하려면.
출입 금지 문화. 로드맨 PD.
11시 촬영인데 왜 지금 오셨죠?
아, 저 원래 바빠요, 연예인들은.
저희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로드맨을 치료하겠습니다.
로드맨. 로드가 뭡니까? 그 우리 데니스 로드맨이랑 많이들 헷갈리잖아요.
데니스 로드맨은 ROD예요. ROD가 뭡니까 영어로? 낚싯대. 낚싯대거든. 로드.
그 로드맨, 데니스 로드맨은 낚싯대 농구 선수고,
아, 그렇구나.
지금 봐, 표정을 담아야지, 이런 거 리액션.
다시 한번.
그렇구나 해야지.
아, 그렇구나.
<laughs> 근데 우리 로드맨은 ROAD예요. 길. 길 위에 답이 있다. 길 위에 답이 있다. 로드맨입니다. 사실은 콩글리시죠. 그 길 위에 답을 찾아보자라는 모토 하에.
길 위에 왔냐?
아니야.
낚싯대를 알았다고 원래?
당연하지. 그러니까 길 위에 답이 있다는 왜 필요한지는 또 기획자가 좀 더 잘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길 위에 답이 있기 때문이죠.
아니 근데 왜냐면은 옛날에는 기자들이
특권 의식도 있었고 실제로 특권이 있었어요. 뭐 정치인이나 연예인들을 직접 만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야, 그 사람 잘생겼냐? 뭐 그 사람 멋있냐? 그러면 아이고 수명이 많았고 뭐 이런 게 됐는데 지금은 다 유튜브 하죠. 방송국을 거치지 않고 다 개인 방송들을 해버리다 보니까 사실 기자들의 권위랄까? 특권은 많이 없어졌어요, 실제로.
그 민주주의가 실현된 거야. 언론 민주화가 전 진정하게 이제 됐다고 보는데 그렇다 보니 아 그래.
아니, 너무 재미없어요. 다음으로 넘어가죠. <laughs>
네,
그렇죠.
네.
이노베이션.
여기 보면은 뉴스 혁신팀이라고 써있죠? 원래 저희가 뉴스 혁신팀에서 출발을 했는데
제가 원래 처음 기획하는 거는 로드맨이 이름이 염규현인데 염규현의 TMI라는 그걸 기획했어요. 뉴스 TMI. 규현이가 정말 정보가 많아요. 쓸데없는 정보가 정말 많거든요.
낚싯대도 알고 있.
듣다 보면은 좀 빠지는 게 있고, 그래서 뉴스에서 알려주지 않은 잡다한 정보들을 다 주자, 이렇게 시작을 했었어요.
아시죠? 여기 MBC 광장은 거울처럼 쳐다보고 있는 미러맨이 있습니다. 꾹! 여기가 어벤져스 촬영지로도 유명한데요. 그런데
현장에 대한 무조건 우린 현장 가야 돼, 이게 있어서
특히 방송 기자들이 더 심하죠, 그런.
현장 가자, 현장 가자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길 위에서 답을 찾자 이렇게 됐다가 저희랑 같이 있는 팀원 중에 하나가 로드맨 어떠냐.
사실은 저희의 꿈은 그 매운맛 그거를 방송에 틀고 싶은 게 저희의 시작이었는데 여러 가지 방송사의 사정과 어르신들의 하야 같은 넓은 마음과 뉴스는 뉴스 형태로 좀 틀자.
안녕하세요. 로드맨 제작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차이 그런 것도 다.
벽을 쌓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여기가 로드맨 팀 사무실인데요. 지금 여기 저희 로드맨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저 일하고 있는
의원들 간의 나이 차이 30살까지 난다고.
저희가 늘 클로징이나 오프닝을 찍을 때 저 화면을 걸고 촬영을 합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사다리 위에 올라와 있고요. 할 예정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저희가 금요일 밤이 제일 바쁘거든요. 식사를 제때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여기 이렇게 재밌게 많이 분량이 있는데 다 쳐내다 보니까 남은 게 너무 아까운 거야 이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좀 그래도 유통시킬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이번에는 저희 매운맛 확인하러 가고 있어요. 엠빅뉴스는 이 편집실 8층에서 저희 편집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심지은 PD님 말할 것 같으면 거의 로드맨 창시자라고 할 수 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닙니다.
로드맨 매운맛의 창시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지금 저희 일본 갔다 온 거 하고 계신 거죠?
네.
자, 이게 지금 저희 갔다 온 촬영분 스크립트죠, 그쵸?
실은 100장 정도인데
100장. 이 중에 지금 재밌는 거 찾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이렇게 다음 주가 심은혜 씨가 하신다고.
네.
심은혜 PD님 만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사주신 커피예요.
누가 사주셨어요?
아유, 로드맨님.
아, 제가 샀습니다, 이거. 로드맨 하면서 사실은 우리가 어려운 점도 많잖아요. 뭐가 제일 어려워요?
좀 방송에 나가지 못하는 재밌는 포인트를 골라내는.
지금 이제 다음 주에 로드맨 담당이시라고요?
네, 네, 다음.
각오 한 말씀 들어볼게요.
열심히 할게요.
평소 저에 대한 불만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불만은 없어요?
지금.
아, 지금? <laughs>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지. 실제로 저희는 엠빅뉴스 PD님들 때문에 살아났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이템 없을 때 가끔 이런 거 해도 괜찮네요, 그렇죠?
민경훈.
버즈. 네. 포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따로 준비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정말로. 그냥 원래 성격이 이렇고 인생이 드립이라서 진짜로 다 모으는 거는 거짓말이에요.
인생이 드립이에요.
왜냐면 많이 달리는 건 1800개까지 달린 거가 있으니까. 근데 대부분 보는 건 맞습니다.
얼굴이 좀 갑자기 살이 빠졌다면서 얼굴이 골았다고 걱정해 주시는데 혹시 회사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면 당근을 들고 나와달라고. 나갈까 했어. 근데 나가면은 그럼 내가 괴롭힘 당한다는 얘기가 되니까 그래서 못했죠. 사실 그런 그분에게는 말하고 싶어요. 제가 당근 마음속으로 들고 나갔다고. 저희 아직은 성장하는 중이고 특히 엠빅뉴스가 저희 목표가 올해 100만 아니겠습니까?
기생해야 돼. 기생충.
10만이에요.
수정했어요? 열심히 싸돌아다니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끝. 됐어? 로드맨 순한 맛 버전은 주말 뉴스데스크에서 확인하세요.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끝!